조디 포스터라고 하는 미국의 유명한 여배우가 천문학자 엘리라는 주인공의 이름으로 등장했던 컨택트라는 제목의 영화가 있습니다. 어머니를 잃고 홀아버지 밑에서 살던 엘리였는데 아버지마저 잃게 됩니다. 어머니를 잃고 홀아버지를 모시고 살다가 아버지마저 세상을 떠나게 될 때 엘리는 참으로 슬펐습니다. 장례식을 집전하던 신부님이 여러 모양으로 위로해보지만 전혀 마음의 위로를 받지 못합니다. 그 이유는 엘리는 아버지가 왜 죽었는지를 자신이 분명히 알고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아버지는 종종 심장 발작을 일으켰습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심장약을 잘 먹으면 잘 무사히 넘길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필이면 아버지가 넘어졌던 바로 그 시간 그 장소에 그 약이 없었다. 그것입니다. 이것이 주인공이 생각하는 유일한 이유입니다. 심장약. 그것 때문에 아버지가 죽었지 다른 아무런 이유가 없다. 이것이 주인공의 생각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섭리적 사건마저도 사고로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누구 때문에, 무엇 때문에, 어떤 돌발적인 일로 인해서 어려워지지 않아도 될 일이 어려워졌고 죽지 않아도 될 사람이 죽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쉬움도 깊어지고 유감된 마음도 많고 또 풀리지 않는 한도 마음에 깊이 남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나사로는 예수님에게 큰 사랑을 받았던 그런 사람입니다. 나사로는 예수님과 보통 인연이 깊은 사람이 아닙니다. 나사로가 살던 베다니라고 하는 동리는 예루살렘에서 그리 멀리 떨어진 동네가 아닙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에 오시는 때면 늘 가시는 길에 또 오시는 길에 이 집에 유하시면서 며칠간씩을 이렇게 묵으셨습니다. 많은 음식도 대접받았던 아주 특별한 관계에 있었던 그런 나사로의 집입니다. 그런데 그가 병들어 지금 죽어가고 있답니다. 급한 마음으로 누이들이 예수님께 사람을 보냈습니다. 당신의 사랑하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속히 오셔서 고쳐주세요. 예수님께서 그래 가자 하셨습니다. 그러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죽을 병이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마도 누이들은 조용히 기다렸겠지요. 그런데 죽을 병이 아니라고 했는데 죽었습니다. 그리고 장례를 치른 지 이제 나흘이나 돼서야 예수님께서 베다니 마을에 찾아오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그 누이들과 함께 무덤가를 찾아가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오시면 오라비가 툭툭 자리를 털고 일어날 줄 알았는데 생각대로 일이 진행되질 않았습니다. 오라비는 죽었습니다.
이제 예수님과 함께 무덤을 걸어가던 이 마리아와 마르다의 심정이 어떠했겠습니까? 모르긴 몰라도 묘한 불만이 있었을 겁니다. 표현하기 어려운 힘든 마음이 있었을 겁니다. 아, 오시랄 때는 오시지 않더니 뭐 이제 와서 왜 또 우시기는 우신가. 묘한 마음이 있었을 겁니다. 게다가 주변 사람들이 지금 웅성거립니다. 맹인의 눈을 뜨게 한 이 사람이 저 사람은 죽지 않게 할 수 없었더냐. 정말이지 그래, 왜 죽지 않게, 에, 왜 죽게 만들어 놓은 것입니까? 특별히 오늘 여러분과 함께 제가 주목하고 싶은 것은 예수님의 슬픔입니다. 마리아가 우는 것을 보시고 또 함께 온 유대인들이 우는 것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우셨다, 심히 슬퍼하셨다. 삼십삼 절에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칠 절에도 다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비통히 여기시며 우시면서 무덤에 가셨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예수님의 슬픔을 여러분과 함께 추적해 보고 싶습니다. 만약 예수님의 슬픔을 오라비를 잃은 마리아와 마르다의 슬픔과 함께 저울에 올려놓는다면 어느 쪽 슬픔이 더 클까 생각해 봅니다. 아니, 마리아와 마르다의 슬픔뿐만 아니라 온 동리의 슬픔을 반대편 저울에 올려놓는다 해도 전 예수님의 슬픔이 훨씬 더 크고 깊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오늘도 우리를 위해서 힘써 일하시고 계십니다. 우리는 종종 큰 질병으로 고통당할 때 하나님께서 건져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큰 병에서 고침받으신 분들은 이것이 큰 이적이라고 해서 기적이라고 해서 간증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 편에서 볼 때 정말 어려운 일이 무엇일까요? 큰 병에서 고침받는 일? 죽은 자가 살아나는 일? 정말로 어려운 일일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큰 병에서 고쳤다고 간증하고 다닙니다만 하나님 편에서는 너무 쉬운 일입니다. 하나님이 정말 어려워하시는 일은 우리를 변화시키는 일입니다. 죄송하지만 사람 안 변합니다. 못돼 먹어서요, 사람 안 바뀝니다. 인격, 그 인격이 변하고 성품이 변하고 가치관이 변하고 역사적인 전망이 변하고 믿음의 고백이 변하는 것 참 어렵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러한 어려운 일을 위해서 오늘도 쉬지 않고 우리를 위해 힘써 일하시고 계십니다. 전 성경 인물 중에서 가장 섭섭한 인물 중에 한 사람이 오늘 이 죽었다 살아난 나사로입니다. 이 나사로 적어도 예수님 십자가 질 때 나와서 십자가 져야 되는 것 아닙니까? 왜 엄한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십자가를 져야 됩니까?
베다니 예루살렘에서 그렇게 멀지도 않은데 십자가를 지지 못한다 하더라도 적어도 빌라도 법정에는 한번 나와서 저는 베다니에 사는 나사로라는 사람입니다. 죽어서 무덤에 있은 지 나흘이 되었는데 이분이 저를 다시 살게 했습니다. 적어도 한마디의 증언은 있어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근데 애석하게도 이후에 나사로의 이름이 한자도 성경에 나타나지 않습니다. 참 섭섭합니다. 애석합니다. 죽었다 살아났던 것? 글쎄 옳습니다. 죄송하지만 나사로 장례식 두 번 한 것밖에 없습니다. 영원히 산 것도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죽은 나사로를 살리실 수 있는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죽으신 겁니다. 그것이 중요한 겁니다. 이번 주간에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분의 장례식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한번 나서 죽는 것이 정한 이치입니다. 죄송하지만 나사로처럼 썩을 몸으로 다시 사는 부활이라면 반갑지 않습니다. 오직 그리스도와 함께 예수가 부활하신 그 부활의 몸을 입는 겁니다. 그 부활을 바라보며 십자가의 사랑을 느끼고 부활신앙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겁니다. 오늘 마리아와 마르다 누구보다도 예수님을 사랑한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능력에 대한 믿음도 있었습니다. 예수님만 오시면 모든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 오라버지를 고쳐주실 수 있다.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있던 자매들이었습니다. 주님을 향한 위대한 믿음이 있었고 깊은 사랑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시간 필요한 믿음은 어제 가졌던 그 믿음이 아니올습니다. 예수님의 능력에 대한 믿음이 아닙니다. 다른 차원의 믿음이 필요한 바로 그러한 순간입니다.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지만 죄송하지만 사태의 반전은 일어날 것 같지 않습니다. 오라비는 죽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앞에 계십니다. 이제 중요한 것이 뭐겠습니까? 오라비가 사느냐 죽느냐 그 문제가 아니올습니다. 오라비의 문제가 아닙니다. 한 사람이 죽고 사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내 앞에 예수님이 계십니다. 자, 이 예수님을 어떻게 바라보느냐, 그 문제입니다. 이 예수님을 어떻게 고백하느냐, 그 믿음의 고백이 오늘 절실한 그런 순간입니다. 베다니를 향해 떠나시면서 예수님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위하여 기뻐하노라. 그것을 인하여 너희를 위하여 기뻐한다 얘기하셨습니다. 도대체 이런 말씀이 어디 있습니까? 말이 안 되는 얘기 아닙니까? 하지만 사십이 절에 보시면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니라.
미래의 결과를 놓고 생각해 보니까 잘 된 일입니다. 그 일을 먼저 놓고 생각해 보니까 병든 것도 잘 된 일이고 장례를 이미 치른 것도 잘 된 일이고 나흘이 되어서 시체에서 냄새가 나는 것도 잘 된 일입니다. 어디서부터 생각하느냐는 겁니다. 원인을 놓고 생각하면 풀리지 않습니다. 그러나 결과를 놓고 생각하면 생각이 달라집니다. 사건은 사고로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의 고백을 위해서 존재합니다. 병에 걸린 시간부터 지금 죽어가는 모든 과정이 믿음의 고백을 위한 하나님의 사랑이었더란 말입니다. 마리아와 마르다의 믿음을 키워가시는 겁니다. 의미 없이 죽은 것이 아닙니다. 더 큰 영광을 위하여, 더 확실한 믿음의 고백을 위하여 오늘 이 일은 반드시 있어야 했습니다. 왜 예수님 나사로를 죽도록 내버려 둔 겁니까? 왜 죽었다고 온 동리가 울도록 내버려 둔 겁니까? 왜 그리고 나서야 살리시는 겁니까? 맹인의 눈을 뜨게 한 사람이 저 사람을 죽지 않게 할 수 없었더냐? 왜 이렇게 사람들로 하여금 웅성거리게 하십니까? 그렇습니다. 병이 낫는 것보다 믿음이 더 중요하고 그저 생을 사는 것보다 부활의 생명이 더 중요했던 것입니다. 이 일을 위해서 지금 계획대로 하나님의 깊은 섭리 가운데, 경륜 가운데 일은 진행된 겁니다. 지연되는 사건의 본질은 사랑이었더란 말입니다. 나사로의 죽음, 더 큰 영광을 위하여, 더 확실한 믿음의 고백을 위하여, 더 높은 차원의 신앙 고백을 위하여 반드시 있어야 했던 일입니다. 서울 신촌에 있는 연세대학교 교정에 가시면 중앙도서관 앞에 큰 광장이 있습니다. 그 광장 앞에 백낙준 박사님의 동상이 있습니다. 연세대학교 초대 총장을 지내신 분입니다. 이 백낙준 박사님은 목사님이었습니다. 특별히 한국교회사가였습니다. 그분이 쓰신 한국기독교회사라고 하는 책을 보시면 기독교인이라는 말을 아주 엄밀히 구별해서 사용합니다. 그저 기독교인이라는 말을 쓰는 것이 아닙니다. 그가 초기 한국 기독교의 역사를 어, 생각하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교회마다 교인들이 꽉꽉 들어찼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 중에 모든 사람이 기독교인은 아니었다는 겁니다. 그저 병 낫기 위해서 좋은 약을 선교사님이 주니까 나온 사람도 있고, 영어 배워서 신식 문물을 익히기 위해서, 소위 말해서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나온 사람들, 그분들은 개화교인이었지 기독교인은 아니었다. 이것이 백 박사님의 책의 큰 논지입니다. 그리고 백오인 사건을 지내면서 교회에 큰 핍박이 오고 나면서 이제 쭉정이는 날아가고 알곡이 남듯이 개화교인은 교회를 떠날 수밖에 없었고, 그리고 기독교인만 교회에 남았다 하는 것이 그분의 전체 책의 논지입니다.
내가 무엇을 바라는가에 따라 내 존재가 결정됩니다. 내 믿음의 수준은 거기서 결정되는 겁니다. 죄송하지만 병 낫기를 바란다면 나는 환자일 뿐입니다. 물질의 축복을 바란다면 난 그저 가난한 사람에 불과합니다. 아무리 절박한 환경 속에서도 여러분, 고백이 먼저입니다. 환경이 먼저가 아닙니다. 죽을 병에 걸렸다고 한들 건강도 문제가 아닙니다. 고백이 절대적입니다. 그래서 건강을 잃을 때 믿음을 얻기도 하고 물질을 잃을 때 잃어버렸던 겸손과 진실도 찾게 됩니다. 우리는 종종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해주세요, 저렇게 해주세요. 그러나 하나님이 그러실 것 같아요. 내가 다 생각이 있어서 하는 일인데 너 왜 이렇게 생각이 없냐? 우리는 선한 목자가 되달라고 기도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미 선한 목자십니다. 선한 양만 되세요. 양이 고양이도 됐다가 염소도 됐다가 하니까 문제지. 양만 되면 됩니다. 이 말씀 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라. 전 성도를 위해서 병원 심방을 하거나 이제 어려운 분들 심방하고 난 후에 조용히 혼자서 감사 기도를 드릴 때가 있습니다. 오늘도 섭리적인 사건으로 믿음의 고백과 간증을 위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사십이 절에 예수님께서 하신 기도처럼 하나님이 믿음의 고백을 위해서 이 섭리적인 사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바라기는 환자들 앞에서 그렇게 기도하고 싶은데 그럼 환자들한테 멱살 잡힐까 봐 그 앞에서는 그렇게 기도 못하고 혼자 나와서 그렇게 기도합니다. 오늘 예수님 그 무리를 보면서 기도하셨습니다. 내가 이렇게 기도하는 것은 이 무리를 위함이라. 지금 예수님의 관심은 거기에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사건 하나에서 조금씩 조금씩 예수님을 믿게 됩니다. 장님이 눈 뜬 것을 보고 믿게 되고, 바람을 잔잔케 하시는 것을 보고 믿게 되고, 또 오천 명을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먹인 사건을 보고 믿게 되고, 그러나 그 믿음이 늘 장성한 분량에까지 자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육 장에도 보시면 예수님께서 오병이어로 오천 명을 먹이신 후에 사람들에게 얘기해 줍니다. 내가 생명의 떡이라고. 너희가 먹은 떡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생명의 떡이다. 길게 얘기하시지만 그 오병이어의 기적을 본 사람들이 아, 이 말씀이 어렵구나. 누가 이것을 이해하겠느냐. 그러면서 다 떠나게 됩니다. 참 기가 막힌 장면 아닙니까? 예수님이 제자들을 붙들면서 얘기합니다. 너희도 떠나려느냐.
기막힌 말씀이죠. 이 엄청난 기적이 결국 공짜 점심 한 끼 먹은 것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오병이어의 큰 이적이 깨달음이 없을 때는, 믿음의 고백이 없을 때는 그저 공짜 점심 한 끼 위에는 아무것도 아니었다는 겁니다. 자, 이제 나사로가 다시 살아났습니다. 다시 죽은 자가 살아나는 것을 보고 믿게 하시고 이렇게 믿음을 더하고 더하셔서 마침내 십자가에 죽으시는 예수님을 믿게 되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게 되는 겁니다. 점점 믿음을 더하시는 중에, 그 귀한 과정 중에 오늘 나사로는 죽어야 했습니다. 그 사건이 필요했던 겁니다. 성도 여러분, 기적이 뭐겠습니까? 떡 다섯 덩이로 오천 명을 먹이신 것, 앉은뱅이를 일으키신 것, 죽은 자를 다시 살아나신 것, 하나님 편에서는 그것은 어려운 기적이 아닙니다. 오늘 내가 예수를 믿습니다. 예수를 주로 고백합니다. 내가 예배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진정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찬송하고 있습니다. 기적이지요. 이거보다 더 큰 기적은 없습니다. 참 믿음을 고백한다는 것보다 더 큰 기적은 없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마리아와 마르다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늘이 무너지는 경험이었겠죠. 그러나 지금 예수님이 앞에 계십니다. 이제 진정으로 믿음이 필요한 순간이에요. 약을 원하는 게 아닙니다. 의사를 찾는 겁니다. 답을 찾는 것이 아닙니다. 스승을 찾는 겁니다. 오늘 이 고백이 없어서 예수님 슬프셨던 겁니다. 심히 비통히 여기셨다 했습니다. 동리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주님을 그토록 사랑했다고 하는, 아니 주님의 능력을 믿었다고 하는 마리다와, 마리아와 마르다까지 모두들 사건으로 인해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맹인의 눈을 뜨게 한 이 사람이 저 사람을 죽지 않게 할 수 없었더냐. 깨닫지 못하는, 깨달음 없는 이 사람들을 향하여 예수님의 슬픔은 더 깊어졌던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 슬퍼하셨습니다. 우셨습니다. 단지 나사로가 죽었기 때문에 함께 슬퍼하신 것만은 아닐 겁니다. 마리아와 마르다가 울고 있기 때문에 함께 슬퍼하셨던 그 슬픔만이 아니었습니다. 장례식 시간에 맞춰 오지 못하고 늦게 오신 것 미안해서 우신 것도 아닙니다. 심히 다시 비통히 여기시면서 무덤으로 올라가셨다 했습니다. 마리아와 마르다의 슬픔보다 더 큰 예수님의 슬픔, 마리아와 마르다의 슬픔이 눈물이었고 아픔이었고 외로움이었고 괴로움이었다면 예수님의 슬픔은 함께 공감하시는 슬픔 이외에 더 큰 슬픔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깊은 사랑과 지혜가 있는데 이것을 깨닫지 못하는 그 어리석음을 향한 비통함이었습니다.
때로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소원이, 우리의 간구가 주님을 슬프게 하실 수 있다는 사건을 우리는 생각해야 하겠습니다. 오늘이 있기 위해서 과거가 있었습니다. 내일의 일이 있기 위해서 오늘의 일이 있습니다. 우리가 당하는 오늘의 사건과 일, 이 속에 하나님의 깊은 지혜가 있고 우리를 향한 사랑이 있습니다. 때로 우리는 우리의 간구와 소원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 때가 있어요. 하나님 잘하신 일입니다. 모든 일 속에 하나님의 섭리와 경륜이 있습니다. 내 계획과 소원대로 이루어졌다면 나 형편없이 못 쓸 사람 될 수도 있었습니다. 하나님 잘하신 일이에요. 저는 이민교회에서 한 칠 년간 중고등부 학생들을 가르쳤습니다. 한 칠, 팔 년 정도 됩니다. 근데 이 중고등부, 미국에서는 다 좋은데 이 마약과 총기 사건이 많이 일어납니다. 직접 제가 가르쳤던 중고등부에서도 총에 맞아서 죽은 사건도 있었습니다. 저희 교회에, 제가 섬기던 교회에 최 장로님이라는 분이 계셨고 박 장로님이라는 분이 계셨는데 두 분 아들들이 다 총기 사건과 연루해서 아들들이 다 감옥에 되었습니다. 감옥에 가게 되었습니다. 최 장로님이라는 분의 아들은 십팔 년을 살다가 나왔습니다. 박 장로님이라는 분은 아직도 아들이 감옥에 있습니다. 십오 년이 지났는데 공부 잘하는 아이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옆에 사건이 있다가 알려들어서 감옥에 있었습니다. 자, 이분들의 고백입니다. 십 년이 지르고 십오 년이 지르는 동안에도 사건으로 생각했다는 거예요. 사고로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동안에는 알지 못하는 불평이 있었고 불만이 있었지만, 자, 이 사고가 섭리적인 사건으로 이해되는 순간 그때 믿음의 고백을 통하여 이 모든 어려움을 이길 수 있었다 하는 그런 고백입니다. 자, 이제 마리아와 마르다에게 필요한 믿음은 어떤 믿음이겠습니까? 돌을 옮기라 주님 말씀하십니다. 나사로를 위해 간청했던 마리다와 마리아에게 주님의 말씀 믿어지지 않지요. 죽어서 나흘이 됐습니다. 죽어서 냄새가 납니다. 그러나 돌을 옮기라 말씀하십니다. 주님 도대체 무슨 말씀입니까? 나흘이 지났습니다. 냄새가 납니다. 이제 그만하십시다. 말씀드리고 싶지만 조용히 돌을 옮깁니다. 바로 이만큼의 믿음 말입니다. 다시 생각하십시다. 버림받아서 있어서 일이 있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이 없어서도 아닙니다. 이해하기 어려우나 그분의 깊은 지혜와 사랑이 있습니다. 장사한 지 나흘이 되었습니다. 이미 죽어서 냄새가 납니다. 소란 떨 때가 아닙니다. 죽지 않게 할 수는 없었더냐, 괜한 말로 웅성거릴 그럴 시간이 아닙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내가 이것을 믿느냐.
이 믿음을 촉구하는 절대절명의 시간입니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성경 구절 행간에 있는 장면을 저는 혼자서 이렇게 상상해 봅니다. 마리아, 마르다는 생각했을 겁니다. 분명히 오실 거야. 중풍병자도 고쳐주셨고 나병 환자도 도와주셨잖아. 눈이 먼 사람도 보게 해주셨잖아. 다 예수님을 모르던 사람이었는데, 하지만 오라비 나사로는 그분의 친구야. 우리는 가족과 같아. 주말마다 우리 집에 놀러 오셨잖아. 우리와 식사하셨잖아. 나사로가 위중하다는 소식을 듣고 단숨에 올려오실 거야. 하지만 그분은 오시지 않았습니다. 나사로는 더욱 위중해졌습니다. 마리아와 마르다는 수시로 창밖을 내다봤습니다. 하지만 그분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곧 오실 거야 오빠, 조금만 버텨. 하지만 문의 노크 소리는 끝내 들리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끝까지 나타나지 않으셨습니다. 도울 분이 오시지 않았습니다. 치유할 때가 지났습니다. 심지어 장례식까지 다 마쳤습니다. 장례는 다 끝났습니다. 이미 시체는 묻혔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그분의 거룩한 사역을 시작하십니다. 당신이 오셨더라면 죽지 않았을 겁니다. 알지 못하는 자의 외침일 뿐입니다. 맹인의 눈을 뜨게 한 사람이 저 사람은 죽지 않게 할 수 없었더냐. 아무것도 모르는 자의 웅성거림일 뿐입니다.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라. 조용히 우리의 믿음을 고백할 것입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눈앞에 환하게 드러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알든지 모르든지 믿음의 고백을 위한 사건들로 우리의 길을 인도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높은 사랑과 지혜와 권능을 찬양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속에 나타난 예수님의 큰 슬픔에 대한 깊은 통찰이 우리에게 있게 하셔서 이후로의 우리의 삶을 주께 맡기는 귀한 믿음의 고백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귀한 믿음의 고백을 위하여 오늘도 섭리적인 사건으로 우리를 위해 힘써 일하시는 주님의 귀하신 손길을 찬양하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